이건 뭐 찍어 먹는데? 고추장.
Hi. 자리 없어. 자기 뭐 좀 먹고 먹어. 애초에 갖고 왔었어야지. 저번에 한 고기랑 비교를 해봐.
다리.
아, 진짜.
이거 먹을까?
아, 미친나 진짜. 정성 안 될라나 내가. 나 이것만.
이 갖다. 녹화를 하고 있어요.
왜 맛이 마라 맛이 많이 안 나. 마라 좀 더 넣어라.
좀
좀 눌러봐.
그저 조금 나올 때.
아, 지금 눌러. 사장님, 저희 이거 마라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. 마라 맛이 많이 안 나가지고.
지금
확인할게요. 생각했던 게
아니, 자료를 좀 모으고 있는데.
그런 고깃집인데 꽃게탕, 뭐 도토리탕 그런 걸 좀 넣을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진짜 맛집 겸 갑자기? 네, 그냥 이제 넣으면 상관없잖아요. 그냥 시킨 사람 시켜 먹고 고기 먹으러 왔는데 어 맛있겠다 하면서 그렇게 되는 거고. 진짜 약간 대박집.
Nope.
아.
그런 사고 나는 거 왜 차 사이로 확 나오잖아요. 그런 사고 난다니까.
제가 오면 그건
따라주고 좀.
알았어.
너가 잔 들 때 상대방이 잔이 있는지 좀 확인하고.
나 혼자 먹으려고 했지.
그럼 짠을 왜 했어? 어?
아, 그냥 컨셉 이거 딱 느낌.
おいしい。
좋다.
오, 너가 메인인 거야? 근데 왜 이렇게 버벅?
세상에서 이제 또래니까 친한.
그래서 어쩔 수 없지 뭐.
시원하세요?
응.
샴푸비에 추가돼요. 이건 용돈에서 100만 원만 뺄게요.
100만 원이요?
네.
이거 가지고요?
이거 가지고라니.
만.
안녕. 안녕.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봐.
음.
관심 있는 사람이랑 가장 해보고 싶은 데이트.
무서워.